안녕하세요. 자, 이제 개발자 노트가 나왔죠? 네, 밸런스 패치 나왔는데 이거를 빠르고 쉽게 어떤 용도로 만들었는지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심키세는 속도가 4 증가됐고요. 이제 반각이 10% 증가됐습니다. 아마 그러니까 그 별자리를 바꿨어요. 별자리가 바꾼 게 속도가 4 증가하는 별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써라. 좀 더 얘네가 말하는 뭐 지만의 장점을 살리는 뭐 그런 플레이가 좀 더 수월하게 되는 용도, 그냥 단점 개선하는 거. 라라오도 그냥 보호막 증가 특별한 거 없고요. 영세나가 좀 더 뭐가 좀 긴데 또 그 이스가 발동되면 이스 뒷자리 애가 50% 정도 피가 깎이면 애가 좀 빈가 사모하면 이제 보막 주는 거 3턴 증가도 있고, 그 다음에 소울 10득, 소울 일단 기본적으로 10득을 하고, 이게 뭐냐면 연계를 하라는 건데, 그러니까 자 이제 이게 하면 용세가 솔번 10득을 하고 3스를 딱 쓰면 솔번을 딱 하면 2턴이 되거든요. 그러면 턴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얘가 3스를 맹세를 갖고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3스를 총 두 번 쓸 수 있다는 거고, 맹세를 갖고 얘가 3스가 진짜 세거든요. 그걸 두 번 쓸 수 있게 한다. 그리고 딜 증가 있고 추가 딜 증가 있다. 이거는 아마 일단 제가 봤을 때 벨리안 정도가 가장 유력하고요. 아니면 뭐 속덱 정도? 일단은 속덱이나 아니면 벨리안이 지금 좀 유세인데 얘가 전체에게 강하니까 아무래도 뒤에 애가 맞으려면 전체기를 맞아야 돼서 보유라를 아마 보유라 벨리안을 막을 수 있냐고 하면 그건 아닌 것 같고, 보유라랑 같이 써라 그냥 아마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. 보유라 메이트. 아니, 뭐 아니면 그냥 상대가 그냥 벨리안만 꺼냈다. 딱 그 정도. 속덱이 쓰거나 아니면 속덱 막을 때 쓰던가 보유라랑 같이 쓰던가. 얘가 지금 3스가 진짜 세기 때문에 두 번 쓰면 아마 죽긴 할 거예요, 애들. 그리고 비유는요 속도가 5 증가하고요. 별자리가 바뀌어서 그 쌍어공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루아 별자리거든요. 그리고 방퍼 증가가 얘가 이스의 방퍼 증가가 있는데 그게 효적 증가로 바뀝니다. 효적 맞추기가 더 쉽겠죠. 대신 좀 더 빨리 사제가 절단 되겠지만 빨리 중단 뜻. 3스가 화상이 추가돼요. 그러니까 지금 사수 개전이란 게 있잖아요. 지금 사수 개전이 두 개인데 피해량 감소가 있고 그 다음에 그 화상이 바로 격폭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아마 화상 격폭으로 좀 써라.
아마 그 개전 때, 화상 개전 때, 아니면 사수 개전 때 얘 피해량 감소 있으니까 좀 써라. 그 정도 용도인 것 같고. 빠르게 해서 아마 삼스 지금 화상으로 쓸만, 삼스 화상 자체가 좀 세긴 하니까 괜찮고, 아마 프리렌도 견제가 가능하다. 물론 개전이 약화 개전일 때. 자, 그 다음에 화영은 회피 50이 추가되고 솔번 시 1스 2번 타격. 근데 이게 뭘 만들려고 하는 거냐면, 얘가 보통 아우리 아니면 지금 최근에 나온 그 헤카테 전용 아티, 그것도 추가 딜이 있잖아요. 추가 공격. 그러니까 두 번 타격하면 죽을 거예요. 누가? 프리렌이. 아마 프리렌 저격하려고 만든 것 같고, 그래서 회피 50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회피를 하겠죠. 자체 속성 회피가 있으니까. 프리렌이 때렸을 때 프리렌 죽여라, 제발 죽여다오. 아무래도 프리렌 죽일 만한 캐릭터가 뭐 엄청 많진 않으니까, 무적이 있어서. 그리고 랑디는 속증 대신 3스 행계가 10% 증가가 되고요. 그리고 3스 자체 보호막이 달려요. 엄청 특별한 건 없습니다. 3스는 이제 얘가 좀 특별한데 피해 분배 무시가 생겨요, 3스에. 그리고 1스가 소울번 피해량 증가로 바뀌는데, 아마 이거는 천칭의 주인 관련된 거겠죠? 천칭의 주인을 발미리로 싸먹어라. 아무래도 일단 지금 천칭의 주인하고 프리렌이 좀 유세를 떠고 있으니까 얘네 둘 죽이려고 하는 패치가 좀 많아요 지금. 달토끼 도미니엘은 이제 얘는 추가 턴 카운터인데, 추가 턴 얘 스킬 부여율인데, 그 마루나가 첫 턴에 가지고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1회를 모두에게 뿌린다. 그리고 이스가 발동되면 자기 행계를 30% 증가한다. 그리고 3스가 공중대신 폐기가 달리고, 보니까 행계 증가가 좀 더 원래 20%인데 30%. 아마 그것도 있고. 그러니까 이게 아마 누굴 견제하냐고 하면 란이나 지릴인데, 정말로 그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, 그나마 생각한다, 폐기를 바꾼 이유가 딱히 연상이 안 되거든요. 뭐 그나마 한다면 지릴리 원래 친구들 뺏어오는 그것 때문에 잘 모르긴 하겠어요. 그리고 면역 빼고 21이기 때문에 지릴리 카운터 할 때 오히려 좀 더 안 좋은 게 있어요. 그러니까 3스를 쓰고 2스를 하면 반각이 걸려요. 얘가 지릴리 2스가 지정도발하고 반각인데, 지정도발로 21회를 빼고 그 다음에 반각이 걸리거든요. 아무튼 반각이 걸린다. 귀찮아진다. 정말 달토끼 도미넬은 이게 행계 30% 증가 말고는 크게 카운터 되는 건 없고, 아마 그냥 행계 30% 증가, 이스가 발동될 시 이 정도가 좀 특별하다. 그리고 구아디는 모든 속성, 그러니까 암속성 원래 피해량 증가가 있었는데 그냥 그걸 그냥 모두에게 풀었다요. 그냥 모든 속성 피해량 증가해요. 20% 정도. 원래 암속성만 되는 걸 모든 속성으로. 그리고 아군 전체 무적, 원래 지는 무적이 안 됐죠. 지도 무적 되게 했어요. 그 다음에 3스가 소멸로 바뀌는데, 그리고 적처치지 스쿨 감소, skill cool time 감소, 2턴 정도 감소, 2턴 정도 감소되고. 아마 계속 쓰라는 것 같긴 한데, 이게 3스 소멸이 있기 때문에 뭐 좀 더 유의미해진 건 맞는데, 얘로 정확히 누굴 죽일 수 있냐고 하면 좀 애매하긴 합니다. 보통 소멸이 좀 더 유효하려면 기라스, 지금 이 메타로 따지면 기라스나 아니면 루엘이라던가 그런 놈들을 좀 죽이면은 좀 한 번에 죽이면 확실하게 유의미하거든요. 애기나 걔네가 귀찮으니까. 근데 걔네를 죽일 수 있냐고 하면 좀 애매해요. 걔네가 워낙 단단해서 얘가 아무리 피해량 증가가 좀 있겠다 해도 죽일 수 있냐고 하면 애매하긴 해서 그거는 봐야 되긴 합니다. 그리고 소울번시 스킬 피해량 스킬 피해로 증가가 있거든요. 얘가 바뀌거든요. 그렇게 이게 얼마나 피해량이 증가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얘기를 쓸까? 는 그건 있습니다. 결국 얘가 사장된 이유가 명백해서 그냥 몸뚱아리가 약하고 몸뚱아리가 약해요. 그냥 그랬으면 안 써요. 좀 애가 빨리 죽어. 그리고 영광의 관 소울 제거로 10개로 바뀌고요. 원래 5개였죠. 이게 머시너리 피해 분배 무시로 바뀌고요. 네. 원래 뭐 치명 확률 증가 뭐 그런 거 있었는데, 그 다음에 이게 머시너리가 모르는 사람 있을 수 있는데 특별한 시간에서 라는 데에서 만월제 <clears throat> 유나가 그냥 맨몸으로 서있는 그 만월제 모양이 있어요. 그거 거기서 1등 가능해요. 얘를 뭐 누가 정확히 누가 쓰냐고 하면 헤로나나 사르미아나 사파벨이나 별레나 정도. 하수 중에 생각보다 전체 공격을 많이 하지 않아요. 많이 하면 인비 껴야 돼. 근데 인비 안 끼는 애들 중에서 쓸만한 애가 누가 있냐고 하면 헤로나, 사르미아, 사파벨, 별레나 정도밖에 없어요. 근데 여기 세 명이 약간 그거죠. 흔히 말하는 속대캐릭한테 쓰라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쭉 봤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말한다면 이번 패치는 기본적으로 프리렌이랑 이게 뭐야, 천칭의 주인. 천칭의 주인을 저격한 패치예요. 지금 현재 날뛰고 있는 게 보유라긴 한데 보유라를 딱히 저격하진 않았습니다. 네. 뭐 굳이 따지면 벨리안 정도가 지금 여기 보이는 용시에나로 카운터가 가능한데 지금 벨리안이 나오니까 많이. 근데 결국에는 얘도 보유라 메이트라서 보유라가 사라지진 않을 것 같고, 근본적인 문제인. 아마 보유라는 아마 다음 패치나 아니면 뭐 신캐라던가 아니면 그냥 메타가 지나는 감에 따라서 뭐 애가 퇴색되거나 뭐 그 정도? 지금 당장 보유라를 패치한 정확한 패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프리렌 천조 막으라. 프리렌 천조 너무 날뛰었다. 제발 죽여다오. 피해 빈부부시 소울 제거 10개 뭐 이런 느낌으로. 일단 그렇게 돼 있고, 뭐 용셰나도 생각해보니까 뭐 프리렌 견제가 되긴 하겠네요. 얘가 전체 기가 많으니까. 뭐 추가 딜이 2500에서 4000으로 증가하는데 그거 아마 보통 프리렌이 체력이 12,000을 넘진 않으니까 3번 정도 때리면 죽긴 할 거예요. <laughs> 3번 정도 산 던지고 창 뼈하고 창 던지고 하면 아마 죽긴 할 거예요. 프리렌. 예, 감사합니다.